안녕하세요, 장원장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떨 때는 이유 없이 식욕이 좋아져서 살이 찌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이유 없이 식욕이 떨어져서 살이 빠지기도 합니다. 제가 지금 이유 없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사실은 정말 아무 이유도 없이 그런 것은 아니겠죠. 아마 이유는 있는데 우리가 파악하지 못하는 것일 겁니다. 자, 오늘은 우리 식욕과 관련된 주변 환경들 중에서 소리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특정한 소리를 듣는 것만으로 식욕이 억제될 수 있다고 하면 유용하게 활용해 볼 수 있을 테니까 말이죠. 자, 이런 소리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에 발표된 다이어트를 위한 식욕 억제 소리라는 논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더럽다고 느끼는 소리들을 이용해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방귀 소리, 트림 소리, 구토 소리, 이 세 가지 소리를 피실험자 다섯 명에게 들려줬고요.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지 조사했습니다. 이 방귀, 트림, 구토, 이 세 가지 소리 중에서 다섯 명의 피실험자 모두 구토 소리를 들을 때 식욕 억제 효과가 가장 크다는 대답을 했고요. 트림 소리와 방귀 소리는 피실험자마다 개인 차이가 꽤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소리가 어떻게 식욕 억제 효과를 내는 것일까요? 이 소리라는 것은 귀의 외이도를 통해서 고막으로 전달이 되고 달팽이관에 도달하게 되면 전기화학적 신호로 바뀌게 되고 다시 청신경을 통해서 측두엽의 청각 중추로 전달이 되게 됩니다. 만약 소리가 위에서 살펴본 더러운 소리라면 대뇌에서 그와 연관된 기억들을 일으키게 되고, 이는 다시 지방세포와 침샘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지방세포에서는 식욕억제 호르몬인 렙틴을 분비하게 됨으로써 식욕을 줄여주는 거고요. 침샘에서는 아밀라아제의 분비를 억제함으로써 식욕을 줄여주게 되는 거죠. 물론 이 논문은 연구 대상자 수가 굉장히 적고 오류를 줄이기 위한 정상군, 대조군, 실험군과 같은 실험 설계도 없었고요. 또 통계적인 분석을 사용하지도 않았습니다. 평가지표가 아주 객관적이라기보다는 피실험자의 주관에 의해서 연구 결과를 도출했기 때문에 개인의 상태에 따라서 실험 결과가 영향받을 수도 있었죠. 그리고 해당 소리에 장기간 꾸준히 노출되었을 때 어떤 부작용이 생기는지에 관한 내용 같은 것들도 파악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논문을 소개해드리는 것은 우리가 배고픔을 참을 때 들어가는 그 노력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더러운 소리를 이용하는 것을 한 번쯤은 시도해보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아마 식욕을 억제하려고 할 때 각자 사용하는 방법들이 있으실 거예요. 어, 그런 것들과 병행해서 보조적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어, 이런 더러운 소리를 이용하는 것이 부담이 되신다면 다른 소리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Food Quality and Preferences에 실린 논문을 보면 음식 섭취와 소리 사이의 연관성을 밝히고 있는데요. 이 논문에서 행한 실험 중에 하나가 프레첼을 먹는 실험이었습니다. 피실험자들은 헤드폰을 끼고 노이즈를 들으면서 프레첼을 먹었는데요. 이 프레첼 먹는 소리를 덮을 정도로 큰 잡음을 들었던 피실험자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많은 프레첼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먹을 때 그 음식을 먹는 소리에 집중하면 그 소리를 듣지 못하는 소음이 있는 환경에서 먹는 것보다 덜 먹게 되더라는 것이죠. 음식을 먹는 소리를 듣지 못할 정도로 주변의 소음이 심하면 음식을 더 먹게 된다는 뜻입니다. 논문의 저자는 이것을 크런치 효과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니까 뭔가를 먹을 때 영화나 티비에 집중해서 내가 먹고 있다는 것도 잊어버린 채 드시기보다는 먹을 때는 먹는 것에 집중하시고 먹는 것이 끝나면 다른 것을 하는 것이 덜 먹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앞에서 더러운 소리를 이용해서 식욕을 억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런 더러운 소리를 이용하는 것이 다소 부담되신다면 차라리 자신의 음식 먹는 소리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먹는 양이 줄어드실 수 있을 겁니다. 소리와 다이어트에 관련해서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Environment International지에 실린 논문입니다. 이 교통소음에 장기간 노출이 되면 비만이 될 위험이 증가될 수 있다는 내용인데요. 교통소음에 되도록 덜 노출되는 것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소리와 식욕의 관계, 소리와 섭취량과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